Hello everyone, Crave 영어 수쌤이에요. 지난 시간 우리 to부정사에 대해서 배웠던 것 기억나시나요? to에 동사 원형을 붙여서 뭐뭐 하다를 뭐뭐 하는 것으로 바꾸어 주는 걸 to부정사라고 했어요. 자, 오늘은 이걸 바탕으로 여기서 하나 더 들어가서 영어에서 정말 많이 쓰는 패턴 하나를 배워볼게요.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자, 바로 들어갑니다. 우선 나는 집에 가고 싶어. 이 문장 한번 만들어 볼게요. 나는 가고 싶다. 나는 원한다. I want. 집에 가다. 근데 집에 가는 것을로 바꾸는 거니까 to go home. 연결하면 I want to go home. 자, 그런데 오늘 배울 것은 내가 집에 가고 싶은 게 아니고 나는 원하긴 원하는데 네가 집에 가는 걸 원한다. 그럴 때는 어떻게 할까요? 네가 원한다니까 you want, 원하는 사람은 나예요. 내가 원하는데 집에 가는 사람이 바로 너라는 거죠. 그래서 you want to go home 이랑은 좀 다르죠. 이건 원하는 사람이 바로 너예요. 너는 집에 가는 걸 원한다는 건데 우리가 지금 하고 싶은 문장은 내가 원하고 네가 집을 가는 거예요. 그럼 어떻게 할까요? I want to go home에다가 가운데 want랑 to 사이에 you를 넣어서 I want you to go home 하면 나는 원하는데 네가 집에 가길 원한다 이 표현이 되는 거예요. 자, 한번 따라해 볼게요. I want you to go home. I want you to go home. 이렇게 발음하실 수도 있어요. I want you to go home. I want you to go home. 이렇게 강조할 때는 you를 강조하셔서 발음하셔도 돼요. I want you to go home. 잘하셨어요. 자, 이번엔 나는 하와이에 가고 싶어. 나는 하와이에 가길 원한다. 어떻게 말할까요? I want. 가고 싶다. I want to go to Hawaii. 이렇게 하면 되겠죠. I want to go to Hawaii. 요게 나는 하와이에 가고 싶다라는 말이에요. 자, 그런데 내가 하와이에 가고 싶은 게 아니고 나는 네가 하와이에 가기를 원한다. 네가 가라 하와이. 죄송합니다. <laughs> I want to go to Hawaii에서 네가 가길 원한다. 자, 어디다 you를 넣으면 될까요? You want to go to Hawaii? 아니죠. 원하는 사람은 나. 내가 원하는데 네가 가길 원한다. 그렇죠. I want you to go to Hawaii. 이렇게 하시면 되겠어요. 따라해 볼까요? I want you to go to Hawaii. 너무 잘하셨어요.
자, 이렇게 내가 원하는데 내가 직접 그 행동을 원하면 I want to. 그런데 내가 어떤 다른 사람이 이 행동을 하기를 원할 때 I want you to 요런 패턴을 쓰게 되는 겁니다. 자, 그러면 나는 샘이 하와이에 갔으면 좋겠어. 나는 원해. 내가 가는 걸 원하는 게 아니고 나는 샘이 하와이에 갔으면 좋겠어. I want, 그렇죠. I want Sam to go to Hawaii. 잘하셨어요. 그러면 나는 그녀가 하와이 가는 걸 원한다. I want her to go to Hawaii. I want her to go to Hawaii. 나는 그가 하와이에 가길 원한다. I want him to go to Hawaii. 너무 잘하셨어요. 자, 이렇게 내가 원하는데 직접 내 행동이 아닌 다른 사람이 어떤 행동을 하기를 원한다라는 패턴으로 오늘 이 패턴을 굉장히 많이 씁니다. 원어민들이 정말 많이 쓰는 패턴이에요. 자, 그러면 다른 문장 한번 연습해 볼게요. 그는 방을 청소하고 싶다. 그는 방을 청소하고 싶다 한번 해볼게요. 주어 그, he가 되겠죠. 방 청소하다, clean the room이 되겠어요. 그는 방을 청소하고 싶다. 그러면 he wants, he wants. He want일까요? He가 3인칭 단수, he, she, it 3인칭 단수, 현재 시제에서 s를 붙이는 거 기억하세요. 그래서 he wants to clean the room. He wants to clean the room. 잘하셨어요. 그는 원합니다. 방 청소하는 것을. 그런데 그는 그가 직접 방 청소하는 걸 원하는 게 아니고 내가 방 청소하는 걸 원한다. 이렇게 해볼게요. 그는 원합니다. 내가 방 청소하기를 원한다. 그러면 어디다 뭐를 넣으면 좋을까요? 그렇죠. He wants, 그는 원합니다. 내가, I가 아니고 이번엔 me를 쓰셔야 되죠. He wants to clean 아니고 he wants me to clean the room. 이렇게 해주시면 돼요. He wants me to clean the room. 그는 원합니다. 내가 방 청소하기를. He wants me to clean the room. 잘하셨어요. 너무 잘하셨어요. 이제 감을 잡으셨나요? 자, 또 다른 문장 한번 연습해 볼게요. 연습 문제. 그녀는 내가 피아노 치기를 원한다. 그녀는 원합니다. 본인이 피아노 치는 걸 원하는 게 아니에요. 그녀는 내가 피아노 치는 걸 원합니다. She wants 피아노 치다 play the piano. 그러면 she wants 원합니다. 피아노 치는 것을 원합니다 하면 she wants, 그렇죠. 피아노 치다를 피아노 치는 것으로 바꿔주는 게 to play the piano. To를 붙임으로써 피아노 치는 것이 되는 거죠.
She wants to play the piano. 이거는 누가 원하는 거예요? 그녀가 원하고 피아노 치는 것도 누구예요? 그녀가 피아노 치는 거죠. 그녀는 피아노 치는 것을 원한다. 자기가 피아노 치는 걸 원하는 거예요. 그런데 그녀는 내가 피아노 치는 걸 원합니다. 어디다 뭐를 넣죠? 그렇죠. She wants까진 그대로 쓰시고 to 앞에 내가 피아노 치는 것을 She wants me to play the piano. Good job. 이렇게 쓰시면 되겠습니다. 한 문장 더 해볼게요. 너는 내가 창문을 열기를 원하니? 창문 열어줄까? 이런 표현이에요. 도전 한번 해볼게요. 우선 너는 원한다. 원하니? 원한다. You want. You want. 창문을 열다. 영어로 어떻게 할까요? 열다. Open. 창문. The window. Open the window. 너는 엽니다. 너는 여는 걸 원한다. You want to open the window. 이렇게 하시면 돼요. You want to open the window. 그런데 아까 우리가 하고자 하는 말은 너는 내가 창문을 열어주는 걸 원한다. 이런 표현이었어요. 너는 원하는데 네가 직접 여는 게 아니고 내가 여는 걸 원한다. 어떻게 뭐를 넣었죠? 그렇죠. You want me to open the window. 이렇게 하시면 돼요. You want me to open the window. 잘하셨어요. 그런데 맨 처음 기억나시나요? 너는 내가 창문을 열어주길 원하니 하는 의문문이었어요. 자, 의문문은 어떻게 만들죠? Want라는 일반 동사는 맨 앞에 do라는 조동사를 붙여서 의문문을 만들죠. Do you want? Do you want? 그대로 마지막에 question mark 붙여서 의문문 만드시면 돼요. Do you want me to open the window? 하시면 돼요. Do you want me to open the window? 하시면 너는 내가 창문 열기를 원하니? 창문 열어줄까? 라는 표현이에요. 이렇게 어려운 표현을 쓰나요? 너무 복잡한 것 같은데요. 네, 정말 많이 쓰는 패턴이에요. 원어민들이 정말 많이 써요. Do you want me to? Do you want me to? 너는 내가 뭐뭐뭐 해주길 바라니, 원하니, 너 내가 이거 해줄까? 라는 표현이죠. 자, 여기서 발음 좀 주의해 주세요. Do you want me to? 라고 발음하셔도 되는데 Do you want me to? Do you want me to? Want me to를 want me to 이렇게 연음 처리해서 발음하기도 합니다. 이렇게 많이 씁니다. Do you want me to? 그러면 한번 쭉 따라해 볼게요. Do you want me to open the window? 여러분 같이 해보세요.
Do you want me to open the window? 네, 너무너무 잘하셨어요. Good job. 자, 이렇게 해서 오늘은 to부정사 앞에 사람 이런 걸 붙여서 내가 직접 하는 걸 원하는 게 아니고 나는 누구누구가 이걸 하길 원한다 라는 패턴으로 I want you to, I want him to 요런 패턴을 공부를 해봤습니다. 진짜 많이 쓰는 패턴이어서 여러분들이 연습 많이 하셔서 꼭 자기 걸로 만드시면 좋겠어요. 스스로 문장 여러 가지 한번 만들어 보시고요. 저는 다음에 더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Bye!